이렇게 살짝 눕혀두고 <laughs> 예. 요런 녀석은 이제 뿌리가 오래돼서 썩었네요. 잘라주고. 네, 이래가지고, 네. 잘 됐습니다. 그죠? <laughs> 아, 생각보다도, 예. 생각보다도 잘 됐네요. 너무 상처가 났기 때문에 잘라내고, 네. 뿌리가 아주 굵고 실하네요. 잘 살 것 같습니다. 요놈은 또 도라지나 더덕 같은 게 오래되면은 이렇게 썩거든요. 이것도 그렇게 썩었네. 잘라주고. 썩었는데 이 아래는 또 괜찮고. 자, 어지간, 예, 이 포기 <laughs> 이렇게 포기 나눔을 했습니다. <laughs> 요것은 이제 화분 두 개에다가 나눠 심고 내년에는 아마 꽃을 보지 못하고 그 후년에 내년에는 네, 여기서 새로운 그 삭이 올라와서 꽃을 피울 것 같습니다. 네, 저쪽 상복꽃 아래에서 예, 우물가로 옮겼습니다. 여기가 한동안 그늘이고 목련꽃 아래에 그 햇빛이 들락날락 하거든요. 네, 화분에 이제 옮겨 심고 뿌리 활짝 하는 동안에는 여기에서 뭐 11월 얼음이 얼기까지는 여기 두었다가 거실로 뭐 옮길라고 그렇게 합니다. 여기서 일단은 화분으로 이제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이런 거는 잘못 달아가지고 이렇게, 네, 다 부지런했습니다. <laughs> 보십시오. 이것도 그렇고. 그런데 이 뿌리가 전부 다 하나의 물주머니이기 때문에 그리 쉽게 마르고 죽고 하진 않습니다. 그렇게 이렇게 삭둑 잘라 주도 이상이 없지요. 네, 이렇게 해서 네, 방수 퇴비에다가 깻묵에다가 <laughs> 네, 그리고 지난 그 거름을 모을 때 토종 살충제에다가 완벽하게 해놓은 화분갈이 흙이지요. 우선 지수 때부터 <laughs> 먼저 채워줘야 되겠지요. 고추대, 예, 고추대가 막 여러모로 유용하게 쓰이네요. 예, 우리 사람하는 동안에는 이렇게 두면은 되겠습니다. 그리고 물을 이제는 흠뻑 주지. 물이 아래로 줄줄줄 타내리도록 처음에는 네, 그렇게 하면은 아까 전에 물주머니 봤지요? 야들이 스스로 물주머니를 차고 있기 때문에 자기들이 <laughs> 알아서 물을 잘 머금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은 그 극락조 그 포기 나눔은 끝이 났습니다. 하나는 끝이 났습니다.
네, 이렇게 극락조 분갈이는 끝이 났습니다. 분갈이와 동시에 포기 나눔을 함으로 해서 이렇게 두 그루의 <laughs> 극락조가 탄생을 했습니다. 네, 내년에는 꽃을 볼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내명년에는 꽃대가 올라와 꽃을 볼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워낙에 이 극락조는 꽃 보기가 힘이 듭니다. <laughs> 그런 화초입니다. 네, 극락조를 키워보고 꽃을 본 사람들은 다 그렇게 느끼실 겁니다. <laughs> 고맙습니다.